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해볼 거예요. 친구를 초대할게요. 네, 바로 마인크래프트 사예요. 네, 바꿀게요. 니타로 바꿀게요. 네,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시작! 네, 시작이 됐네요. 네, 금고 지키기네요. 저를, 저를 따라오면 금고를 빨리 지킬 수 있어요. 금고를 빨리 부시거나 금고를 빨리 지킬 수 있어요. 이번 판은 졌네요. 이번 판은 볼이 잘 해결할 것 같아요. 저는 다시 갈게요. 네, 숨어서 하는 것도 괜찮죠? 엘프리몬이 왔네요. 빨리 도망쳐야겠네요. 예, 마인크래프트 사님아. 네, 저기 악당들이 왔네요. 빨리 쏘면 되지 않을까? 호차. 이겼다. 네, 우리 금고를 빨리 지켜야 돼요. 아, 이번 판은 졌네요. 아쉽게도 졌네요. 다음 판을 할 수, 할 수 있으면 다음에 이기겠죠? 다음 판을 다시 할게요. 이번엔 제가 콜트를 할게요. 시작을 할게요. 준비, 시작! 갑니다! 네, 마이구미님 모두 저를 따라오고 있고요. 네, 전부 다 금고를 다 박살내야 됩니다.
이겼네요! 마이콘 미스터 플레이어네요. 이번 건 우리가 이겼어요. 이번에 따, 다른 게임을 해볼게요. 어... 이걸 할게요. 자, 상자를 깔게요. 셸리 나왔고 니타가 나왔네요. 네, 이렇게 나왔어요. 하나, 둘, 셋, 시작! 네, 시작, 시작이 됐네요. 제일 처음에는 얘를 없앨게요. 마인크래프트가 저를 빨리 살려주겠죠? 저는 상자를 깔게요. 네, 이렇게 다 왔네요. 갑니다! 한 명 이겼어요. 전 피를 빨리 채울게요. 과연 마인크래프트가 이길 수 있을까요? 여기 엘프리몬이 있네요. 여기 전 볼을 공격할게요. 얘를 공격하세요. 얘를 공격하면 우리가 잘하면 이길 수 있어요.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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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피를 채우고 올게요. 이길 수 있겠네요. 저를 살려주세요, 마인크래프트사.
우리가 이겼어요. 빵야. 차은호가 있네요. 빵야. 저 한 번쯤이라도 엘프리모를 이겨보고 싶어요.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네, 팔 렙이 됐어요, 콜트. 네, 스타코튼이네요. 갈게요. 근데 이제 네 개만 모으면 대형 상자 깔 수 있어요. 자, 연돌밍 초대할게요. 안 받았네요. 음, 친청 게임으로 다시 할게요. 친청 게임, 친청 게임으로 할게요. 초대 열돌님은 아닙니다. 준비를 하세요. 시작합니다. 우리 둘 팀이야? 시작합니다. 자, 전 에이아이 원이랑 지금 막 하고 있고요. 네, 죽었습니다. 핵배도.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자, 부활할게요. 제가 갑니다. 여기 끝내요. 무슨, 우와! 오, 오, 오. 살았습니다. 네, 만났네요. 아, 죽었습니다. 아. 보세요. 오 초 남은 상황입니다.
네, 나타났습니다. 제가. 제가 또 콜트를 또 막, 어? 잘 없애죠? 제 친구가 콜트를 잘 없애죠. 네, 슛다운입니다. 네, 에이아이랑 지금 싸우고 있는, 안 돼! 죽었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자, 다시 시작하고요. 네, 다이노마이크 뽑혀야 되는데, 오, 또 똑같은 게는 뽑혔습니다. 저기 뭔가 좀 있는 것 같은데, 날 살려주지 않으면 저는 바로 죽습니다. 오, 어, 마인크래프트 사 찾았고요. 네, 다시 나타났습니다, 제가. 네, 쏩니다! 빵야! 됐다. 보냈고요. 안 돼! 죽었습니다. 아, 아쉽게 죽었네요. 네, 아쉽습니다. 어, 진짜 게임이니까, 어, 어떤 걸 할까요? 음, 이걸 하죠. 자, 이제 형아가 이제 끝내야 되는데, 끝났나요? 어, 끝났네. 자, 시작! 이게 마지막 판이야. 다음 판에 이제 계속이야. 자, 시작합니다. 로봇 찍기예요. 네, 여기 조립 한 개. 네, 여기 마인크래프트 사가 있어요.
가지고 가고요. 나 뭡니까? 네. 다시 갑니다. 그렇게 막, 막기 힘든 얘기거든요. 네. 지금 이거 뭡니까? 반칙 아닙니까? 이거 반칙입니다. 네, 저기 한 개 나왔는데. 과연? 네, 우리도 이름이 막 됐습니다. 됐어요. 자, 갑니다. 점프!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역시 제가 좀 잘하네요. 제가 잘하니까 이게 막 된 거예요. 네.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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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먹고! 먹튀, 먹튀 해야 되는데. 네, 지금 네, 두 개만 더 먹으면 되는데 십 초밖에 안 남았네요. 네, 네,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야 돼요. 어쩌저저저, 오지마, 오지마. 오늘 내가 딱지 설치할 거야. 오지 말라고. 어? 오지 말라니까 계속 계속 오고 있어.
따따따따따따. 네. 와다다다다다다다. 네, 죽었습니다. 네, 이번엔 십삼 렙, 십삼 렙짜리 로봇이 나갑니다. 이, 일, 출동! 네. 어쭈, 어쭈, 어쭈. 피하세요. 빨리 때려야 되는데. 이야! 안 돼, 졌습니다. 아, 아쉽게 졌네요. 어, 이겼네요? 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건, 그건 다음에 만나기로 합시다. 안녕.